I lie awake in the morning with a light upon her skin. Coffee cup before the day begins. Don't go, stay a while. We'll slow it all the way back down. Mm.
좋다.
Mm.
얘는 왜 이렇게 막 갈색이 돼?
내 거는 물이 엄청 뜨거웠고 이건 좀 식었나?
아니 아니야, 자기 거가 식었어. 자기 거가 식었는데 내 거는 잎을 떼자마자 거의 바로 물을 부었어.
아.
음, 좀 익었네? 자기 빨래 내려놨다. 나 운동하러 갔다 오려고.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언젠가 기회가 되면 꼭 한번 어, 나눠보고 싶었던 주제의 이야기가 있는데, 이번 영상이 식스티세컨즈 광고 영상이잖아요. 근데 이 이야기를 좀 같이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랑 연희가 이 집에 이사를 오고 난 다음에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 한번 놀러 오셨던 적이 있어요. 저희 집이 되게 크잖아요. 둘이 살기에는 좀 큰 집이잖아요. 저희 시아버지가 이렇게 집을 보시더니 집이 너무 커가지고 너네 이러다 각방 쓰는 거 아니냐 그런 <laughs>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제 저는 시아버지의 그 말을 듣고는 심장이 덜컹했어요, 솔직히. 어, 진짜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왜냐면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부부는 반드시 한 침대에서 자야 한다, 그 주의였거든요. 근데 연희는 저랑 완전 반대라서 옛날에 저한테 그런 제안을 한 적이 있어요. 한번 침대를 따로 써보면은 어떻겠냐. <laughs> 제가 절대 안 된다, 완전 단칼에 단호하게 거절을 해가지고 퀸사이즈 침대를 거의 육 년 넘게 계속 썼단 말이에요. 저는 프리랜서고 연희는 회사원이잖아요. 그렇기도 하고 저랑 연희랑 뭔가 수면 패턴, 습관 같은 것도 완전히 달라요. 연희는 침대에 눕자마자 바로 딴 거 안 하고 잠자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싹 잘 준비를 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침대에 누워가지고 책도 읽고 뭐 드라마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드라마도 보고 일기도 쓰고. 근데 그러면 연희는 그걸 되게 불편해했어요. 자꾸 자다가 깨고 저 때문에. 제가 옆에서 그냥 살짝 이렇게 뒤척이거나 하면은 신경이 쓰여서 잘 깨는 편이고, 저는 막 잠자리가 변하거나 옆 사람 상관없이 <laughs> 그냥 좀 잘 자는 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러다가 저희 집이 이제 일 층에도 침대가 있고 이 층에도 침대가 있으니까 작년 겨울쯤부터인가? 한두 번 정도 따로 자봤는데 그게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서로가 너무 편하고 마음도 편하고 잠도 잘 자고 그런 거죠. 몇 번 그렇게 자다 보니까 어? 침대를 한번 따로 써봐도 좋겠다 하는 생각이 점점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좀 빨리 바꾸게 됐어요. 여기다가 지금 슈퍼싱글 침대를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놓고 있어요. 제가 처음에 식스티세컨즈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김나영님 유튜브를 제가 종종 봐요. 근데 그거를 보다가 베개를 너무 강추를 하시는 거예요. 베개 속통을. 그게 식스티세컨즈 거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식스티세컨즈라는 브랜드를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기도 했고, 내년에 이사를 가면은 식스티세컨즈 매트리스로 한번 바꿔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도 했어요. 제가 이번에 식스티세컨즈 쇼룸을 두 번째 간 거였는데, 일단 처음에 쇼룸을 가면은 자기의 수면 패턴이나 선호하는 매트리스의 타입 같은 거를 이렇게 설문조사 비슷하게 이렇게 체크 체크를 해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바탕으로 직원분이 맞는 매트리스나 베개, 뭐 침구 이런 거를 추천을 해주신단 말이에요. 진짜 자기 집에 온 것처럼 방이 몇 개가 이렇게 있고 그 방마다 각자 다른 매트리스랑 베개랑 침구랑 이런 게 잠들 것 같은 그런 분위기에 딱 배치가 돼 있거든요. 진짜 자기 침실인 것처럼 침대에 누워보기도 하고 베개도 베보고 막 뒹굴뒹굴 해보고 이불도 덮어보고 그럴 수 있는 게 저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매트리스랑 베개가 뭐 달라봤자 얼마나 다르겠어, 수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겠어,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진짜 내가 가장 편안한 느낌이 드는 침대가 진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진짜 신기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짜잔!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두고 쓰고 있습니다. 매트리스는 식스티세컨즈에서 제일 인기가 많다는 매트리스를 골랐는데 저랑 연이랑 둘 다 너무 막 푹신푹신한 매트리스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얘는 미디움 하드 타입이라 가지고 적당히 허리랑 등이랑 몸을 받쳐주는 느낌이면서도 막 너무 딱딱하지 않은. 여러분, 슈퍼 싱글 사이즈가 생각보다 크기가 작지 않더라고요. 지금은 저희는 이렇게 따로 떼놓고 쓰고 있는데 뭐 나중에 아기를 낳거나 육아를 할 일이 생기면은 얘를 붙이면은 퀸 사이즈보다도 훨씬 큰 넓이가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패밀리 침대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프레임도 식스티세컨즈 건데 이런 나왕 합판 재질로 만들어져 있고 이 어두운 컬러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어, 우드 컬러고, 그리고 제가 침대 다리가 철제 다리인 게 약간 로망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거를 이번에 실현을 했어요. 이게 헤드가 있는 프레임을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 헤드 없다가 이렇게 생기니까 뭔가 호텔 같은 느낌? 어디 여행 와가지고 숙소에서 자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지금 이 구도 진짜 딱 너무 예쁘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 베개를 정말 정말 강추합니다. 그 유명한 베개. <laughs> 너무 궁금했었어요. 이 베개가 어떨지. 그래서 이번에 쇼룸에 가가지고 누워봤더니 너무 좋았었고, 이게 사이즈가 세 개가 있어요. 어, 딱 규격 그 베개 사이즈예요, 이게. 제가 낮은 베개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낮은 게 다가 아니라 목을 되게 잘 받쳐주는 구조이기도 하고, 아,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들었던 거. 베개 속통을 그냥 물세탁을 할 수 있다는 거. 이 침구 커버들도 전부 다 식스티세컨즈 건데, 이번에 제가 고른 이 이불 커버랑 베개 커버는 살짝 사각거리는 느낌의 이불 커버예요. 구깃구깃하게 구겨진 느낌이 되게 자연스럽고 예쁜 이불 속통은 구스 이불 솜인데, 이거는 어, 좀 얇은 거랑 좀 두꺼운 거랑 이렇게 옵션이 있었거든요. 저는 일단 라이트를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이 층이 더워가지고 요즘에 잘 때 에어컨을 켜고 잔단 말이에요. 에어컨을 틀어놓고 이 이불 속에 들어가가지고 자면은 진짜 극락, 극락. <laughs> 제가 이번에 식스티세컨즈 쇼룸도 방문하고 제품도 이렇게 직접 경험을 해보면서 느낀 거는 잠자는 시간에 대해서 진짜 진심인 브랜드 같다는 거였어요. 갓 결혼하셔서 이제 침대를 마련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매트리스를 바꿀 때가 됐다거나 그러신 분들이 계시면은 식스티세컨즈 쇼룸을 한번 진짜 꼭 방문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십구 센티미터에도 식스티세컨즈가 입점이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기획전 진행 중이니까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New shoes! 예쁘길래 봤더니 new shoes야. 음.
마라탕 국물 맛있어?
땅콩 소스랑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내가 이걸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 그거야? 맨날 고르는 게 한결같아. 그지? 두 개인가밖에 안 남았어.
됐어?
응. 내가 보면 어떤 고기고 이렇게 예를 들어가야 돼. 요즘에 읽고 있는 책 뭔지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얼마 전에 책을 두 권 시켜가지고 지금 읽고 있는 책, 프랑수아즈 사강의 고통과 환희의 순간들이라는 책이에요. 원래 제가 사강 책을 좋아하기는 하는데 슬픔이여 안녕도 여름 되면 항상 생각나는 책 중에 하나고, 근데 한동안 사강 글을 안 읽다가 최근에 다시 읽고 싶어졌던 이유가 제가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릴스를 하나를 봤는데 사강이 사르트르가 정의한 자유에 대해서 그냥 짤막하게 한두 문장 정도로 어, 설명을 한, 얘기를 한 그런 릴스였어요. 사르트르가 이렇게 말했대요. 사강의 표현으로 조금 바꾼 것 같기는 한데 자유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를 원하는 것이다. 근데 그게 너무 와닿아가지고 제가 며칠 동안 그거에 대한 생각을 했거든요. 일기장에도 쓰고 그 말이 되게 많이 영감이 돼가지고 사르트르 책을 언젠가 한번 읽어봐야겠다. 아직 한 번도 읽어보지는 않았지만 막 그런 생각을 하다가 그러다가 어떤 기사를 하나를 봤는데 이 기사가 또 <laughs> 너무 좋았어요. 제가 산 이번에 산 책. 이 책에 대한 약간의 평이 들어있는데 사강의 고통과 환희의 순간들은 결코 파악할 수 없는 존재. 하지만 지구에서의 삶을 같이 견디는 존재가 인간이라고 말해주는 책이다.
지구에서의 삶을 같이 견디는 존재가 인간이라고 말해주는 책이다. 이 기사의 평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laughs> 이 책을 바로 <laughs> 샀어요. 사강이 사르트르에게 보내는 편지가 들어있는 목차가 있어요. 그래서 그 목차를 책을 받자마자 제일 먼저 읽고 나머지도 재밌게 읽고 있어요. 지금까지 읽었던 사강 책은 다 소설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에세이를 처음 읽어보는 것 같아요. 사강의 에세이를. 얘를 읽다 보면은 사강이 얼마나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는지, 자기가 소중히 여기던 사람들을 얼마나 연민했는지, 사강이 사랑했던 사람이나 문학이나 음악 같은 것들을 조금이나마 엿볼 수 있어가지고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지금 마농이랑 연이랑 둘이서 산책하러 갔거든요. 저는 먼저 좀 씻고 잘 준비를 해봐야겠어요. 마시고 싶었어. 귀여워, 뒤통수. <laughs> 오늘 계단 삼십 분 탔다.
많이 했네.
삼십 분 타면은 칼로리 한 삼백삼십 칼로리. 생각보다 근데 적지 않아? 자기 샌드위치 맛있었나 보다, 근데.
맛있었어.
한 번 더 먹자고 하는 거 보니까. 근데 그때랑 달라서 그런가 봐. 어?
양파도 그렇고 고기도 그렇고 그 자기상에 간이 훨씬 세가지고 짠가 싶었는데 근데 그게 맛은 훨씬 맛있어.
운동도 했고 점심도 맛있게 만들어 먹었고 기분 좋은 일요일 오후예요, 여러분. 음, 제가 요즘에 마음이 진짜 편하거든요. 마음이 정말 어느 순간 너무 편안해졌어요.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내가 사랑받고 싶은 사람들 있죠. 저한테는 가장 가까운 제 남편 연희, 그리고 저의 경우에는 저희 어머니, 이렇게 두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 둘한테 더 이상 사랑과 인정을 갈구하지 않게 된 거. 그게 진짜 제일 큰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되기까지 정말 <laughs> 정말 얼마나 긴 <laughs> 시간이 걸렸는지. 제가 사랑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뭔가 그렇게 깊은 고민을 하기 시작한 게 연희랑의 관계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집에 이사를 오고 팔월에 연희 생일인데 몇 년 전이지? 이 년 전 연희 생일에 인스타그램에 짤막한 물음? 질문 같은 거를 올린 적이 있거든요. 뭐라고 했냐면 너 없이도 내가 나일 수 있을까? 라는 짧은 질문을 올렸어요. 왜 You complete me 라는 문장이 있잖아요. 어디 영화에 나와서 유명해진 말인지 어디 나와서 유명해진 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너가 나를 완성시킨다. 그 말이 되게 멋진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맞아, 저거야말로 사랑이지 <laughs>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You complete me. 너가 나를 완성시킨다. 너 없이는 내가 나일 수 없다라는 말이 그만큼 당신이 나에게 소중하다라는 뜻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생각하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정말 옥죄는 부담스러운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연희를 향한 사랑이 좀 그런 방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한 이 년 정도가 그 질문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답을 찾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너 없이도 내가 나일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한 지금 저의 답은 어떻게 해서든 기필코 너 없이도 내가 나여야겠다 <laughs> 라는 거예요. 그게 이기적인 뜻에서 내가 무조건 나는 나여야겠다 그런 뜻이 아니라 내가 오롯이 나로 존재할 수 있고 단단한 사람일 때 비로소 사랑을 좀 잘 표현하고 상대방이 편안한 방식으로 사랑을 줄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거를 이제야 뭔가 저는 점점 깨닫고 있어요. 연희가 예전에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너는 내가 액세서리냐? 그땐 아니라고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은 제가 미성숙한 사랑을 했을 때는 정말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기도 해요. 어쩌면은. 상대를 그냥 상대방 자체로 사랑했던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너를 제가 사랑했던 것 같아요.
물론 당연히 부부라면 서로를 사랑하는 감정이 전제가 되기는 해야겠지만 사랑을 그렇게 대하는 순간, 그리고 상대를 그런 존재로 대하는 순간 조금씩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려워지고. 얼마 전에 연희 생일이었는데 편지에다가 그런 말을 썼어요. 이 년 전에 저라면은 정말 상상도 못했을 말. 나는 이제서야 너의 뒷모습을 바라볼 수 있게 된 것 같다. 예전에는 연희가 저한테 보여주는 뒷모습이 그냥 마냥 서운하기만 했었는데 뭔가 나를 덜 사랑하는 것 같고, 근데 이제는 상대방의 뒷모습을 좀 바라볼 줄 아는 사랑을 하게 된 것 같다. 서로의 뒷모습을 묵묵하게 지켜보다가 상대방이 뒤를 돌아봤을 때 그때 그냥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는 그런 단단한 우리가 되자 라는 편지를 썼었거든요. 근데 어젯밤에 침대에 누워가지고 사강 책을 읽는데 딱 그런 문장이 나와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연애 관계에서 상대방의 눈에 비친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진짜 상대방 그 자체, 상대방의 본성을 사랑하기까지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다 라고 사강이 한 문장을 써놨었는데 그 문장에다가 밑줄을 쫙쫙 그어놨어요. 사실 남녀 간의 사랑이 그런 것 같아요. 연애를 할 때도 보면은 상대방이 좋아서 연애를 하는 거기도 하지만 사랑받는 내가 좋아서, 나를 사랑해주는 상대가 좋아서 그 연애를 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사랑받고 싶어서, 그게 가장 큰 인간의 욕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지금까지 연희와의 관계에서 사랑받는 나, 그 모습을 계속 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게 조금 환상을 깨는 소리일 수도 있지만 이제 저랑 연희가 만난 게 칠 년이고 연애를 한 게 칠 년이고 결혼을 해서 부부 생활을 한 게 칠 년 차니까 십사 년이 돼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긴 시간을 함께 하다 보면은 연애를 처음 시작했을 때 그 막 불타오르고 막 못 보면은 죽을 것 같고 막 미치겠는 그런 로맨틱한 감정보다는 편안하고 그냥 서로를 믿을 수 있고 내 편이다, 무슨 짓을 하든 그냥 뒤에는 이 사람이 있다, 그런 감정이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런 사랑을 추구하기까지, 받아들이게 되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내가 사랑받는 사람으로 마냥 보이고 싶다기보다는 사랑을 잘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 연희의 뒤를 지켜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더 커요, 요즘에는. 사랑에 대한 탐구는 언제 끝날까요, 여러분? 죽기 전까지 끝나기는 할까요, 진짜? 이번에 침대를 저렇게 각자 써보기로 한 것도 사랑에 대한 이런 생각의 변화가 제일 큰 영향이 됐던 것 같아요. 침대를 각자 쓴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니까 어쩌면 그렇게 할 수 있게 됐다는 게 더 성숙한 사랑을 할 수 있게 됐다는 증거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
여러분, 저는 이제 이번 영상을 마무리를 해야겠어요. 어, 이제 완전 가을이 점점 오는 것 같아가지고 가을 옷장 털기 영상을 한번 찍고 싶거든요. 최대한 빨리 새로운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